내 enchant table 어디 있어? Enchant table 내놔. 어? Enchant table 내놔. Enchant table 내. Enchant table 내놔. 분명 이렇게 불러. 경험치병? 아하! 그게 있었지. Kill, kill. 됐다. Kill 치면 아이템이 안 날아가. 오늘의 철골렘이랑 싸울 것. 물 마시기. 점프 강화? Enchant? Enchant table, yes. Enchant table 고마워. 아, 맞다. 아, 맞다. Enchant table이 너무 아깝네. 됐다. 이제 됐겠지? 어머머머머머, 엄마, 엄마. Lightning 공개.
네, 가세요.
밥, 역시 밥이야. 역시 밥이야. 나 밥 줘. 밥이니까 네가 밥을 줘야지. 어? 맞는 말 아니에요, 시청자분? 이럴 때. Kill.
화이팅. 아, 벌써 내구도가 없어요. 아, 아이템 뭐야 없어. 에이, 씨바. 씨바바. 이 정도가 아니었다고. 저쪽인데. 엄청 많은 아이템들. 이상해요. 이거 됐다. 찾았다. 이거 가자. 오류. 이제 됐어. 얘 버릴 거 좀 버리자. 이거는 주면 안 줬는데. 됐다. 됐다. 모자가 없네. 잠깐만, 작업대 좀 꺼내야겠다. 작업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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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6개 있으니까 청금석 블록에 에메랄드 2개씩이니까 2, 3. 됐다. 이건 버려.
에메랄드. 저 황금사과 있었지? 10개, 10개. 에메랄드 3개. 에메랄드가, 에메랄드. 세 개니까, 3개. 철모자 1개. 이제 싸우자. 이제 싸우러 가자. 철블럭. 아침으로 바꾸고, 있고, 일단, 근데 치고, 왜 나 안 공격해? 나 인기가 많은데, 인기가 많은데, 인기가 엄청, 엄청 많은데. 나 하염 저항 좀 하고, 하염 저항, 신서, 황금사과, 황금사과. 그럼 얘는, 그럼 과연 얘는? 아, 얘 공격해. 날 공격해야지. 날 공격해. 날 공격해.
서진이 미리 뚝뚝 말아주세요.
왜 이래? 뭐 잘못 먹었나? 뭐 잘못 먹었어? 와, 내가 생이다.
얘도 한번 잡아볼까? 자, 떨지, 응? 떨지, 떨지, 떨지. 아, 썩었어. 썩었다고, 썩었다고. 나 경기 피해야. 이제 마치겠습니다. 쏘쏘 유튜브 마쳤습니다. 띵띵.